그러고 재수술을 하러 저희 병원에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보통은 이제 붓기라고 하는 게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끔씩 이 주 안에, 수술한 후에 이 주 안에 피눈물 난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안녕하세요. 신사엘 성형외과 원장 이영근입니다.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 시간이 보통 이제 삼십 분 내외로 걸린다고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뭐 너무 간단한 수술 아니냐, 이게 수술이 아니고 시술로 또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엄밀히 말하면 이거는 명확히 수술이고요. 수술의 난이도를 결정하는데 이제 많은 여러 가지 팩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수술하는 그 수술자의 시야입니다. 시야가 잘 확보가 돼야지 수술이 편하거든요. 근데 이제 눈밑지방 재배치라고 하는 수술은 결막으로 수술을 진행하다 보니까 시야가 확보가 조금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눈밑이 잘 이렇게 쭉쭉 늘어나서 시야가 잘 확보가 되시는 그런 분들은 수술이 굉장히 편하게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대다수의 분들은 이렇게 눈밑이 뼈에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붙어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그 안구와 검판 사이에 그 눈밑 사이에 그 공간이 많지가 않아서 눈을 뒤집어서 수술을 진행을 하는데 그 공간이 좁아서 굉장히 수술이 어려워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안구가 돌출이 되면서 좁으신 경우가 굉장히 어려운 케이스인데 그런 경우에 보통 이제 눈밑 지방을 제거를 하고 나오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어, 다른 병원에서 이제 그런 식으로 눈밑 지방 재배치를 어, 계획을 하고 실제로 제거만 하고 오시는 분들, 그리고 재수술을 하러 저희 병원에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실제로 그 선생님들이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려고 들어갔다가 시야가 너무 좁고 공간이 어, 충분치 않아서 눈밑지방 제거만 하고 나올 수 있는 수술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눈밑지방 재배치라고 하는 수술이 결국에는 이런 시야 확보와 관련된 문제 때문에 난이도가 그렇게 쉬운 수술은 아니다라고 그냥 이해하시고 충분히 경험이 많은, 눈밑지방을 많이 해보신 그런 선생님들한테 수술을 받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하시고 나면은 크게 걱정 안 하시는 분들은 삼 일 후부터도 많이 이렇게 바깥 활동하시고 마스크 쓰시고 돌아다니시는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붓기라고 하는 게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예민하시거나 그런 분들은 일주일 정도 중요한 약속들은 좀 안 잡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회복 중에 생길 수 있는 불편한 사항 중에 가장 많은 게 당연히 붓기겠죠. 사람마다 붓기 차이는 다 달라서 이렇게 딱 하나로 말씀드리긴 힘들지만 보통 뭐 빠르면 삼 일, 늦으면 일주일 정도는 많이 붓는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동안 이제 붓기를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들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게 결국에는 냉찜질입니다. 그래서 수술 받고 나서 삼 일 동안은 열심히 냉찜질을 하시고 어, 시간을 두고 좀 기다리시면 모든 붓기 다 빠지기 때문에 조급함을 버리고 조금 조금씩 차분하게 기다리면은 붓기에 대한 불편함은 크게 어, 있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어, 붓기와 더불어서 보통 이제 또 많이들 말씀하시는 게 멍이나 뭐 이런 결막이 충혈되는 거, 눈이 그런 것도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멍이 드는 경우나 이런 충혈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생기게 되면 한 이 주 정도까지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러한 부분도 시간이 좀 지나면 자연스럽게 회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고, 가끔씩 이 주 안에, 수술한 후에 이 주 안에 피눈물 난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건 당연히 이제 안에서 어, 피가 좀 고여있는 게 빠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닦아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붓기가 있다 보니까 눈매가 좀 올라가 보인다, 눈, 눈이 좀 이렇게 눈꼬리가 올라가 보이고 눈이 작아져 보인다라고 눈매의 변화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역시 붓기가 빠지면서 원래대로 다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복시 현상 가끔씩 이제 말씀하시는데, 이제 눈밑이 이제 많이 붓다 보면은 안구 움직임에도 좀 제한이 될 수도 있고 해서 복시 현상이 간혹 생기는데, 이것도 어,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이 보통은 빠르면 일주일, 하루 이틀 만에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 주까지는 좀 지켜보는데 이 주 안에 웬만한 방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내용들은 거의 다 좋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고 생기는 복시의 증상의 어떤 형태는 대개 물체가 어,